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한국사 어, 수업 중에서 어, 오일육 군사정변 그리고 이어지는 이제 박정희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에 있었던 어, 뭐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이 오일육 군사정변부터 시작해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집권을 했었던 시기는 이제 대략 한 이십여 년 정도 되는데요. 어, 기, 기간 동안에 우리나라는 어, 경제적으로 굉장히 큰 성장을 했었고, 그리고 또 음, 정치적으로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건들이 많았습니다. 뭐 정치적으로 이제 남북 문제 뭐 등으로 인해 많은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뭐 시험에서 이게 꼭 나온다 안 나온다 이게 이제 중요하다기보다는 음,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사회에서 만나게 될 이제 많은 그 분들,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좀 나이가 있는 어, 그런 그 윗세대 분들과 이야기할 때 음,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은 좀 알고 있는 게 이제 대화를 좀 원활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나이 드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거는 역사가 아니라 이제 본인들이 경험했었던 사건들이기 때문에 어, 이걸 역사로 배운 그 다음 세대를 잘 이해를 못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내용들을 좀 잘 알아두는 게 현재의 대한민국을 이제 이해하는데 이제 중요한 어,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오일육 군사정변부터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날 이제 군사정변이 일어났고요. 어, 이 예전에는 이제 오일육 군사혁명이라고 부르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뭐 또 군사정변이라는 단어 대신에 이제 정변에 해당하는 이제 쿠데타라고 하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오일육 군사정변은 이제 박정희를 중심으로 해, 어, 지금, 어, 일부 군사, 군인들이 군사정변을 이제 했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보시면, 어, 일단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그러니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당시에 이제 그 별 두 개, 음, 어, 소장이었었고, 또 박정희 대통령을 따르는 젊은 군인들과 함께, 어, 정부를 이렇게 전복을 시키고 이제 권력을 장악하는 내용이에요. 원래 이제 박정희 대통령은, 어, 사일구 혁명 그 당시에 이제 군사 정변을 이제 미리 계획을 했었답니다. 그런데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면서, 어, 이승만 독재 정권이 이제 무너지게 되자, 어, 군사정변의 이제 의미가 별로 없어졌었죠. 근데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사일구 이후에 그 좀 혼란스러운 모습들을 보면서 이제 다시 계획을 해서 이제 진행을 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때 이제 서울을 장악을 하면서 이제 비상계엄을 선포를 했고요. 이제 헌법이 정지가 된 거죠. 이제 비상계엄을 선포를 했고, 그 다음에 그 혁명 공약이라고 해서 오일육 군사정변을 일으킨 그런 내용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바로 반공이었습니다.
그리고 국가재건 최고회의라고 하는 기구를 구성을 해서 이제, 어, 군인들이 정치를 하는 군정을 실시를 했죠. 음, 우리가 이제 군사정변이 이제 두 번이 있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오일육 군사정변이었고 하나는 십이 십이 군사정변입니다. 근데 그 두 개가 이제 헷갈리게 되는데, 이때 그 뭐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는 게 그 군사정변 이후에 권력을 장악했었던 기구 이름이에요. 그래서 오일육 군사정변에서는 여기 국가재건 최고회의라고 하는 요 기구에 대한 이름 정도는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박정희 정부가 출범을 하면서 뭐 언론 탄압을 하고, 이제 언론에서 이제 군사의 이제 정변에 대한 뭐 안 좋은 비판적인 게 나올 수 있으니까 뭐 언론을 탄압을 했다 하고요. 어, 정치인들의 활동을 금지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이승만 정권 등의 이제 사 대 의혹 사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승만 정권을 네, 그런 각종 비리들과 연계된 정치인들의 활동을 금지를 시켰고, 어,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사 대 의혹 사건이라고 하는 이제 그 군정 내부의 그런 비리 사건들도 있었고, 또 이 과정에서 권력을 잡으면서 중앙정보부라고 하는, 어, 지금의 이제, 어, 지금 국정원이죠. 이제 국정원의 시초가 됐었던 중앙정보부를 창설을 하는 등 이제 한편으로는 어, 혁명 공약으로 제시됐었던 내용을 시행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권력을 잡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이죠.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바로 민주공화당 창당입니다. 원래 그 박정희 대통령이, 어, 군사정변을 일으킨 이후에 본인은 군인으로서, 어, 나라를 위해서 나섰고, 나중에 그, 어, 모든 일이 마무리가 되면 다시 군인으로 돌아가겠다라고 이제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그 약속을 깬 사건이 바로 민주공화당 창당, 그리고 민주공화당의 대통령 후보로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에 당선이 되는 그 과정에서 이제 좀 상황이 달라진 거죠. 어, 사일구 혁명 이후에 벌어졌던 혼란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좀 비판적이었어요. 그래, 그리고, 음, 특히나 그 이승만 정권에서 벌어졌던 일들에 대해서 제대로 정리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이제 굉장히 그 비판적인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 당시에 그, 그 나중에 박정희 대통령의 이제 라이벌로 불렸었던 뭐 장준하 선생 같은 이런 분들조차도, 어, 오일육 군사정변이 일어나던 당시만 하더라도, 어, 이제 상당히 그 이렇게 긍정적으로 군사정변을 봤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 민주공화당을 창당을 하고 대통령 후보로 취임을 하고 대통령 당선되고 이 과정에서 이제 실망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때 이제 만들어진 헌법이 이제 우리나라 세 번째 헌법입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헌법의 내용을 좀 들여다보시면 이 헌법 개정은 이제 다시 대통령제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다시 단원제 국회로 돌아옵니다. 우리 그 지난 시간에 어, 의원 내각제, 이 공화국은 의원 내각제이면서 양원제 국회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대통령제이면서 단원제 국회로 이제 돌아왔고요. 이게 제삼 공화국이라고 해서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달에 이제, 어, 완성이 됩니다. 이때 대통령 선거를 통해 이제 박정희, 그 전까지 국가 최고, 재건 최고회의 의장이었었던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으로서 이제 임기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박정희 정부에게 이제 주어진 이제 큰 두 가지는요. 이제 좀 일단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경제 개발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당시 그 반공이라고 하는 이데올로기 해서 경제와 이데올로기 이 두 개를 해결을 하, 함을 통해서 정당성을 확보를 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먼저 경제개발을 위해서 어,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나중에 경제 파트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이제 추진을 하고 이게 오 년 단위로 갱신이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되면서 수출과 뭐 이런 경제성장 제일주의 해서 모든 국가의 산업이나 이런 것들이 수출 쪽으로 초점이 맞춰져 가지고서 어, 모든 정책들이 수출을 밀어주는 정책 쪽으로 갑니다. 이 과정에서 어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 얘기하는 재벌이라고 하는 그런 선택과 집중에 해당이 된 사람들이 이제 성장을 하게 되죠. 어, 한 가지 또 이제 이 경제 개발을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어, 한 가지 경제 쪽으로 사람들이 집중을 하기 위해선 다른 목소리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다른 목소리를 억누르는 그런 방향이 나오게 되는데, 그게 이제 바로 이제 경제 개발을 구실로 이제 민주주의를 억압한다라는 어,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어, 이 경제 개발을 하려고 그러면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좀 아이러니하지만 돈이 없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제일 필요한 건 뭐냐면 돈이에요. 그러니까 경제 개발에 필요한 각종 자금들을 마련을 해야 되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우리한테 돈을 선뜻 빌려주는 나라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경제 개발에 필요한 자본을 얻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가장 가까이 있지만 먼 나라인 이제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이제 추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일 회담을 이제 추진을 하는데요. 뭐 당시 우리나라에서는 김종필, 그리고 이제 음 일본에서 오하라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나와서 각서를 체결을 하고 이제 한일 외교 정상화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유월 삼일, 천구백육십사 년 유월 삼일 날부터 시작을 해서 그 잠시만요. 어, 천구백육십사 년 유월 삼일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대규모 항쟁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어, 일본의 돈을 받아오기 위해서 일본에게 굴복을 해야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분노를 느낀 거죠. 그래서 젊은 학생들을 중심으로 굴욕 외교 반대, 뭐 정권 퇴지 등을 요구를 하면서 시위를 엄청나게 크게 벌였고요. 어, 이에 따라서 계엄령이 선포되는 등 이제 공포 분위기가 조성된 끝에 결국 한일협정이 체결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일부에서는 이 학생들의 이런 시위 덕분에 오히려 일본한테서 더 받아낼 수 있었다. 이제 협상장에서 이제 좋은 카드로 썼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음모론을 제기하는 사람들은 박정희 대통령이 일부러 이런 학생 시위를 조장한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긴 합니다. 뭐 진실은 뭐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한일협정이 체결이 되고 일본으로부터 이제 돈을 받게 되죠. 천구백십 년 이전에 체결된 조약에 대한 해석의 이제 문제가 이제 남았고요. 그 다음에 대일 청구권 문제, 그러니까 일본에 대해서 돈을 이제 우리가 받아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이제 해결을 한 거냐에 대한 문제, 그리고 뭐 독도라던가 한일 어업 협상 같은 이런 것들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고 미뤄지면서 지금까지도 한일 관계가 제대로 어 이제 정리가 안 되는 거죠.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이 대일 청구권 문제가 이제 우리 쪽의 해석으로는, 우리 쪽에서는 이거는 국가 간의 청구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본에서는 모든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일본과 우리가 이제 작년부터 시작해서 사이가 안 좋았었던 이유는 우리는 국가 간의 청구권이 해소된 것이지 개인 대 개인 간의 이제 개인 대 개인 뭐 혹은 개인 대 기업 간의 그런 청구권은 청구권은 이제 소멸된 게 아니다, 있다라고 주장하는 데 비해서 일본에서는 이것까지 통으로 모두 다 해결이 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그 일본에 의해서 강제로 끌려가서 강제 노동을 하셨던 분들은 아직도 청구권을 갖고 있다라고 보는 게 우리 쪽 입장이라 어, 법원에서 그렇게 판결을 내렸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일본이 반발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선생님이 생각하는 문제는 어, 이 그 한일 국교 정상화를 하면서 일본한테 받았던 돈은 일본이 사과의 의미로 준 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건국이 축하된 걸 기념해 하는, 그러니까 축하금 쪽으로 받았기 때문에 일본에 제대로 된 이런 공식적인 사과를 받지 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돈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돈이 없어서 일본한테 돈을 받아내겠다라는 게 아니라 어, 일본의 이제 진심 어린 사과를 요구한다는 측면에서는 어, 돈, 돈의 문제를 떠나 일본이 진심으로 사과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한일 문제가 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일본은 우리가 자꾸 돈을 이렇게 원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벌어들였던 돈들은요, 어, 뭐 일본 돈이 아예 그냥 준 돈도 있었고, 그리고 일본이 이제 장기간 동안 적은 이자로 빌려준 돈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돈들이 이제 그 사용된 게 이제 뭐 경부고속도로를 만든다던가, 뭐 포항제철을 만든다던가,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이제 기간산업, 이제 에스오씨 인프라를 만드는데 투자가 되면서 이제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배경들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또 한 가지 이제 뭐 정치적인 문제하고도 결합이 됩니다만, 베트남 파병 문제를 통해서 어, 우리가 어, 경제적인 문제도 어, 상당 부분 해결을 하죠. 어, 미국의 이게 베트남 파병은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칠십삼 년까지 우리나라 군인들이 약 한 어, 전체 이제 총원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연인원 기준으로 해서 한 오십만 명 가까이 예, 이제 파견이 됐었다라고 그렇게 선생님은 알고 있고요. 그 중에서 약 한 오천 명 이상의 이제 사망자가 발생을 한, 우리로서는 굉장히 이제 슬픈 사건이었었고요. 어, 물론 이제 전쟁이 일어난 베트남에서 입은, 베트남이 입은 피해도 엄청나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남의 나라 전쟁에 끼어든 셈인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논란의 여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음, 당시 우리가 공산주의하고 싸우는, 어, 우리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충분히 도울 수 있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 다른 민족의 통일 관련된 문제에 우리가 끼어든 게 아니냐라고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논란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미국의 경제 발전에 필요한 어, 뭐 자원, 자본을 이제 지원을 한다, 뭐 차관 제공을 약속을 했다, 브라운 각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미국의 경제 개발에 필요한 뭐 자본 지원, 차관 제공 약속을 받고서 이제 베트남에 파견을 한 거예요, 우리가. 사실 이제 이거 외에도 이제 우리가 약속을 받은 거는, 어, 베트남 파병을 통해서 한국군 현대화에 대한 약속도 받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베트남 전쟁이 시작이 되면서 우리나라에 주둔하고 있었던 주한미군의 일부를 예, 베트남으로 이제 이동 배치를 합니다. 근데 당시 우리 국군은 이 미군에게 의지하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컸는데, 이렇게 미군이 빠져나가게 되면 이제 그 북한과의 그 군사적인 경쟁에서 이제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대신해서 우리가 미군을 빼는 대신에 한국군이 가겠다. 그리고 또 한국군이 빠지는 만큼 미국은 우리 군의 현대화를 좀 지원해 달라라고 해서 군사적으로는 그런, 어, 안보 문제나 군 현대화 문제, 그리고 또 경제적인 그런 차관 제공 약속, 또 여기다가 추가로 이제 우리 군이 이제 파견이 됐을 때 그 군인들에게 주어지는 월급, 이것도 이제 미군이 지원을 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미군이 지원해주는 그 한국 군인들의 월급을 미군 수준으로 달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받았습니다. 물론 이제 그 받은 월급 중에 일부는 어, 우리 군인들에게 당연히 좋고요. 나머지 이제 좀 큰 덩어리를 떼서 우리 경제 발전에 사용을 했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입니다. 게다가 이제 베트남 전쟁이 벌어지면서 어, 경제 발전에 좀 우리가 좀 도움을 받죠. 그러니까 일본이 한국 전쟁을 통해 경제 성장을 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베트남 전쟁에 참여를 함으로써 얻는 경제적 이익이 꽤 됐었다는 거예요. 일본이 육이오 전쟁에서 얻은 것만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 이 베트남 전쟁에 여러 물품을 공급을 하면서 이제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됐죠. 그래서 음, 이 베트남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조금 한 수 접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어, 일단 이 나라 전쟁에 우리가 개입을 했다는 점도 그렇고, 또 이 전쟁에서 우리가 이익을 얻었다라는 부분이 이제 조금 뭐 이렇게 그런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베트남에 대해서는 조금 어, 미안한 마음이 좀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어, 뭐 지금 여기 삼십이만 명 파병했다고 했지만 제가 알기로는 어, 한 오십만 명 정도 어, 파병했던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요. 한 오천 명 정도 인명 피해가 발생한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또 각종 후유증으로 이제 고엽제 피해 등이 이제 발생을 하죠. 이 고엽제 같은 경우에는 원래 어, 이게 그 뭐냐면 그 베트남 지역이 밀림이 많거든요. 근데 그 밀림에 이제 게릴라들이 숨어 있으면 못 찾으니까 이 게릴라들을 잡기 위해서 밀림의 나무들을 말려 죽이는 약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걸 고엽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고엽제가 당시만 하더라도 어 이렇게 인체에 어떤 해를 끼치는지를 잘 몰랐어요. 뭐 기업체에서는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몰랐기 때문에 어 이 고엽제가 막 비행기에서 이렇게 뿌려지면 밑에 있었던 군인들은 이 고엽제 있으면 뭐 모기에 안 물린다더라 뭐, 뭐 이런 그런 유언비어들이 돌면서 이 고엽제를 이렇게 오히려 이제 가까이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어 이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질병에 시달리고 또 이분들의 이제 자식들에게 이제 유전적인 문제가 발생하고 하면서 이제 고엽제 피해 등이 알려지기 시작을 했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뒤늦게 이제 구십 년대 정도부터 문제 제기가 시작이 되면서 이천 년대 들어서야 이제 이 피해를 입으셨던 분들에 대한 이제 보상이 이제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베트남 전쟁에서 벌어들인 돈, 그리고 한일 국교 정상화하면서 벌어들인 돈, 그리고 우리 교재에는 없지만 어, 독일 등지에 뭐 간호사나 광부로 파견된 분들이 벌어주는 돈, 이런 돈들을 우리가 허투루 쓰지 않고 경제개발에다가 이제 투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경제가 발전을 했죠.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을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어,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뭐 독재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개인적인 부정 축재를 통해서 어, 나라 경제 발전보다는 자기 이익을 추구했는데, 그래도 박정희 대통령은 독재는 했을지 모르겠지만 어, 이런 경제적인 발전을 위해서 뭐 이렇게 벌어들인 돈들을 허투루 낭비하지 않았다, 이렇게 뭐 주장을 하시기도 합니다.
뭐, 뭐 모든 사람을 평가하는데 긍정적인 점과 부정적인 면들을 뭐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마련이니까요. 뭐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보시고요. 이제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우리나라 민주주의와 관련된 부분에서 그런데 바로 지금부터 나오는 이제 삼선 개헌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삼선 개헌은 세 번째 대통령이 되겠다는 뜻입니다. 원래 육십삼 년에 이제 대통령으로 취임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대통령 임기 다음이 이제 육십칠 년이었겠죠. 그리고 육십칠 년 그 다음이 이제 칠십일 년이에요. 그런데 이제, 어, 육십삼 년 선거로 압도적으로 대통령이 당선이 됐고, 그리고 육십칠 년 선거에서도 압도적으로 대통령이 당선이 됐는데 더 하고 싶은 거예요. 장기 집권하려고 합니다. 삼선 연임을 허용해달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 번만 기회를 더 달라. 팔 년으로는 부족하다. 십이 년은 해야 되겠다 이거죠. 야당과 학생들이 삼선 개헌 반대 투쟁을 전개를 했지만 워낙에 박정희 대통령의 인기가 좋았기 때문에 어쨌든 통과는 됩니다. 어, 특히나 그 뭐 야당과 학생들이 이렇게 개헌 반대 투쟁을 했지만 이제 날치기를 통해서, 어, 어, 야밤에 이제 국회 본회의장이 아닌 곳에서 이제 여당 의원들이 모여가지고서 삼선을 이제 통과를 시키고 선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선거가 이제 좀 다른 평가를 하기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세 번째 대통령까지 되기는 했는데 이때 이제 야당의 대통령 후보였었던 김대중, 어, 대통령과 이제 박정희 대통령 사이의 표 차이가, 어, 이제 몇십만, 몇십만 표 정도 차이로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세 번만 하겠다고 했지만 사실 마음속에 한 번 더 할 생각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과의 표 차이가 별로 나지 않고, 그리고 이제 이 무렵 이제 상황이 변하는 상황에서 이제 더 하려고 이제 나오게 되죠. 그게 이제 바로 유신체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이 년 유신을 발표하면서 이제 시월 유신을 발표하면서 유신체제가 시작이 됩니다. 자, 이제 배경을 보시면 지금 미국, 미국은 항상 우리 편이고 이제 공산 세력과 싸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미국의 대통령이었었던 닉슨이 닉슨 독트린이라는 것을 발표를 하면서 중국과 외교 관계를 체결을 하고 대만을 버리고 이제 지금의 중국만이 이제 정통 정부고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니까 지금 우리 이제 입장에서는 미국을 이제 믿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 된 거죠. 거기다가 주한미군의 일부가 또 철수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거기다가 경제적으로 이제, 어, 불황이 이, 이 무렵에 닥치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 경제 불황 때문에 국민들의 불만이 이제 고조되기 시작을 했고, 김대중 후보에게 이제 겨우 이겼던 그런 문제도 있고, 어, 그, 그러면서 이제 그 야당이 국회의원 통해, 국회의원 선거를 통해서 삼분의 이라고 하는 개헌선을 이제 저지할 수 있는 저지선을 확보하는 등 여러 가지로 주변의 분위기들이 아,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정권을 바꾸지 않고 내가 한 번 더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월 유신체제가 성립이 됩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은 예, 예, 넘겨서 이제 다음 페이지로 가서 볼게요. 예, 잘 안 넘겨지네요. 어, 이 정권의 위기감이 고조가 되면서 예, 어, 영구 집권 뭐 독재를 권력을 강화하려는 시도가 이제 나타납니다. 이제 근데 바로 이렇게 치고 들어갈 수는 없어서 이제 칠사 남북 공동성명이라는 게 이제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칠십이 년에 남북 간의 그 갑자기 그 해빙 분위기, 이제 얼어붙었었던 남북 관계가 막 문제 해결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 상황에서 갑자기 시월 십칠일 날 비상계엄을 선포를 하면서 국회와 뭐 정당 모든 것을 해체해버리고 정치활동을 금지시키고 헌법의 효력을 정지시키면서 어, 비상국무회의에 따른 헌법 이제 권한대행 체제로 시월 유신이 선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뭐냐면, 어, 시월 유신 선포는 대통령이 헌법을 무시하고 이제 그 헌법에 따르지 않은 권한을 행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이제 친위, 친위 쿠, 쿠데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이 유신헌법이 국민투표를 통해서 십이월에 확정이 됐는데, 어, 이때 압도적인 투표율로 이제 득표율로 이제 구십 퍼센트가 넘는 찬성으로 이제 확정이 됩니다. 당시 이제 저희 아버님이 투표를 하셨으니까 한번 여쭤본 적이 있어요. 아버지 도대체 왜 이렇게 투표율이 높은 거였냐, 이렇게 찬성하는 사람들이 많았냐 그랬더니 아버님 말씀이 당시에 반대 투표를 하면은 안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있었다. 그래서 반드시 찬성을 투표를 해야 할 것 같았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도 그럼 찬성하셨냐 그랬더니 네, 본인 말씀으로는 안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반대한 십 퍼센트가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다고 얘기하시면서 투표장 안까지 쫓아오는 것 같지는 않아서 그냥 반대표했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어떻게 보면은 예, 좀 용감하셨던 분이에요. <laughs> 예, 이 유신헌법의 내용을 보면 한국적 민주주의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인데 한국적 민주주의예요. 이 한국적 민주주의라는 말은 민주주의 안 하겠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비민주적이면서 권위주의적인 체계로 민주주의를 억압하는데 이름은 한국적 민주주의예요. 당시 대통령 선거는 어, 간접 선거를 통해, 그 전까지 국민들이 직접 선거를 했었는데 국-, 이제 대통령 선거를 간접으로 하고요. 통일주체 국민회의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대통령 선거를 합니다. 이 통일주체 국민회의의 경우에는 음, 뭐 그 국민들의 뽑기는 해요. 국민들이 이제 뽑기를 하는데 어, 어, 대부분이 이제 친여권 성향의 그런 사람들이었었고요. 그리고 또, 어, 이 사람들이 투표를 해서 대통령을 선출을 하면 거의 뭐 백 퍼센트 어, 박정희 대통령이 당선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어, 그 다음에 대통령 중임 제한을 철폐합니다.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뭐 발췌 개헌하고 사사오입 개헌하고 뭐 박정희 대통령이 삼선 개헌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 중임제 <laughs> 때문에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예 중임제를 없애버립니다. 그러니까 중임제를 없애면 뭐 한 번 더 한다고 뭐 이렇게 절차 밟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중임 제한을 철폐해 버렸고요. 이제 영구 집권이 가능해졌고요. 임기는 육 년에 한 번 이렇게 바꾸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긴급조치라는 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요거 잘 기억을 해두세요. 긴급조치라는 게 나오면 유신시대입니다. 이 긴급조치는 유신을 비판하는 것을 포함을 해서 어, 소위 얘기해서 뭐 국민들의 생활부터 시작을 해서 뭐 다양한 부분을 규제를 합니다. 그래서 뭐 두발을 단속을 해서 긴 머리를 못하게 한다던가 여자들의 미니스커트를 못 입게 한다던가 하는 이런 것들은 다 이 유신 정권 당시 긴급조치를 바탕으로 합니다. 어, 국회도 장악을 해요. 그래서 국민이 선거로 뽑는 국회의원은 삼분의 이고요. 나머지 삼분의 일은 대통령이 삼분의 일을 추천하는 뭐 그런 형식으로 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선출된 국회의원과 유정의 국회의원 이렇게 되는데, 일단 선거에서 아무리 야당을 몰아준다고 해도 과반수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올 정도라면 대통령이 삼분의 일을 추가로 더해버리는 순간 이제 대통령이 이제 원하는 대로 돌아갈 수밖에 없게 돼버리죠. 그리고 이제 유신헌법을 들여다보면 유신헌법의 내용에는 유신 그 헌법이라는 것 자체보다 대통령이 더 위에 있는, 그렇기 때문에 긴급조치를 발동할 수 있었다 그럽니다. 당연히 이제 반대를 하죠. 그래서 재야의 학생들, 재야라고 하면 이제 정치권 밖에 있는 그런 인사들, 그리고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유신헌법 개정 운동을 시행을 하고 천구백칠십육 년 삼 일 민주구국선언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긴급조치로 이제 탄압을 하고 학교를 폐쇄시켜버리고 뭐 학교에다가 뭐 군을 집어넣는다던가 하는 식으로 해서 이제 반대 운동을 탄압을 해버리죠. 그런데 유신체제가 결국, 어, 영원할 수가 없죠. 종말을 고하게 됩니다. 어, 일단 국제적으로 여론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이제 인권을 탄압하고 이제 강압적으로 통치하는 거에 대해서 막 별로 반응이 좋지 않은 데다가 일단 먹고 사는 문제가 이 차 석유 파동이라 그래서, 어, 기름, 국제적으로 기름값이 갑자기 폭등을 하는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이제 오펙이라고 하는 이제 그 석유가 나는 나라들의 연합회에서 석유 가격을 이제 갑자기 올려버리기로 하면서 경제가 이제 타격을 입죠. 뭐 게다가 중화공업 등에 대한 뭐 과잉 중복 투자 등이 겹치면서 경제적 위기가 옵니다.
이게 이제 어, 뭐 일종의 그 나비 효과 같은 효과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원래 이제 노동운동 쪽에서 이제 와이에이치 사건이라고 하는 그 사건이 터지면서 그 이 사건과 관련해서 김영삼 대통령, 나중에 대통령이 되시죠. 김영삼 당시 어, 야당 지도자를 국회에서 쫓아내 버립니다. 이게 김영삼 제명 사건이에요. 그래서 국회에서 쫓아내자 김영삼 대통령의 이제 근거지였었던 부산 마산 일대에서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달에 대규모 이제 시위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위를 비상계엄령을 선포하면서 위수령으로 탄압을 하게 되는데, 그러자 이제 이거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었던 이제 당시 어, 중앙정보부장이었었던 김재규라고 하는 분이 시월 이십육일 날 이제 박정희 대통령과 술자리를 갖는 상황에서 이제 소지하고 있었던 총으로 박정희 대통령을 암살을 해버리게 되면서 유신 체제가 이제 붕괴가 되는 거죠. 당시 이제 총리였었던 최규하 씨가 이제 대통령직을 이제 승계를 하면서 이제 대통령에 취임을 하게 되는데, 어, 이때 박정희 대통령이 죽고 유신 체제가 이제 붕괴되는 상황이 되자 어, 국민들의 그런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이 막 터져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뭐 이 내용은 뭐 다음 시간에 계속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